아, 그룹 체조 시작! 뭐야, 링피트야? 야, 이제 동숲으로 운동도 할 수 있겠네. 버튼 조절 가볼게요. 오, 귀여워. 안돼, 박자 맞춰. 눈치 챙겨. 안돼. <laughs> 왜, 왜, 왜 나만 틀리는 거지? 왜, 왜 아무도 안 틀려? 같이. 어? 제가 중간에 쓰면 안 될 것 같아요. 바꿔줘요. 저 가해 쪽으로 일대로 아이돌 데뷔했으면 진짜 욕 엄청 먹겠다. 센터가. 어. 어, 리키! 집들이 선물까지. 리키, 나랑 같이 부엌에서 복숭아 먹자, 예요. 아쉽다. 여기서 밥 먹으면 딱 좋은데. 삼이면 할만하지. 아, 이거 솔직히 이것보다 작은 거 나오면 이건 진짜 사기다. 크다, 예용. 이게 일이 떠? 야, 일이랑 이. 와, 나머, 이게 말이 안 되지. 나 싫어하나. <laughs> 야, 이건 운의, 운의 문제가 아니라고요. <laughs> 리키씨. 어? 아니, 이렇게 바로 간다고요? 아, 부엌에서 복숭아도 대접을 못했는데. 빠이빠이. 아, 눈치 빠르네. 안녕. 아, 이렇게 조절 가능하긴 하네. 오. 어, 이- 여름에 너가 한 일을 알고 있다. 그런 느낌으로. 뭔가 고뇌하고 있는 모습. 어, 이게 좀 제일 있어 보인다. 이거, 이거. 뭔가 놀란 표정. 아, 근데 여기 지금은 철수가 안 나오긴 하네. <laughs> 철수, 너는 왜 이렇게 카메라에 잘 들어오냐? 파이프랑 다르고. <laughs> 아니, 뭔. 아, 유일하게 나랑 사진 찍어주는 <laughs> 주민이 있네. 저 철수 이제 이사 갈 거니까. <laughs> 그래, 철수 이렇게 된 거 우리 사진이나 같이 찍자. 진짜 너의 콧구멍밖에 안 보인다. <laughs> 여러분도 같이 소원 빕시다. 아! 여러분 잠깐 이상한 소원 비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. 진짜 대기업은 바라지도 않을게. 아니, 대기업 바랄 거야. 왜 대기업 될 수도 있잖아. 학고도 대기업이 되고 싶어요. <laughs> 대기업 되게 해주세요. <laughs> 철수 제발 이사가게 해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하고 철수 제발 이사가게 해주세요. <laughs> 다시 한번 소원 빌고. 에, 이거 사과, 이거 사과 줄 테니까 이사 좀 가줄래? 날 이렇게 생각하다니 후원 유대에 뼈를 묻겠어 땅땅. 아! <laughs> 진짜 죽여버릴 거야. 리키, 야, 별똥별! 철수 제발 이사가게 해주세요. 철수랑 리키랑 공통된 거는 이름 두 글자라는 거밖에 없다고. 내가 그렇게 열심히 소원을 빌었는데 왜 리키가 가냐고. 눈치 없는 새끼야. 리플레이! 어? 이거 운명이다. 철수 이사갈 운명이다. 근데 철수 잠깐만. 철수 왜 이렇게 기분 좋아 보이지? 철수 왜 이렇게 행복해 보이지? 왜 이렇게 행복해 보이냐 이 형! 우리 별똥별 내 손에 들어주지 않았, 않았네요. 나쁜 새끼. 일단 저거 그림 확대해서 다시, 다시 한번 볼게요. 마음의 눈으로 봐. 통찰의 눈. 제삼의 눈을 떠 뜨자. 탁! 눈을 버려. 눈을 감았을 때 진짜 감각이 느껴진다. 아, 이분의 일인데 날 좀 믿어주자. 아, 잠깐만. 아, 여욱이가 기침을 했다? 내가 이걸 계속 보고 있는데 이게 진짜라서? 쫄리면 뭐가 진짜인지 말해주시던가. 왜, 왜 기침한 거야? 삘 빠과! 갑자기 저 꽃무늬가 너무 가짜처럼 느껴져요. 비석! 정답! 비석! 아니야, 자신감 가져. 맞는 것 같아. 잠깐 방금, 방금 비석이 빛났어요. 진짜의 빛이었다. 진실을 보는 눈. 난 진실, 오로지 진실만 해본다. 부, 부엉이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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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진짜, 진짜 너무 기부하고 싶어요. 제발 필요하다고 말해주세요. 제발. 나, 그대, 당신이 필요 없다 그러면 상처받을 것 같아요. 부엉이씨, 제발 부탁드려요. 그래, 하얀 거짓말이라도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, 버린다고 하더라도 필요하다고 말해줘, 제발. 부엉이씨. 어? 어? 아! 자다 일어나 니가 뭐라. 너 방금 자다 일어났잖아. 거짓말 치지 마.
천 원 양양.
부엉이씨, 눈 떠요. 지금 눈이 반쯤 감겨가지고 졸려 보여. 감정 이따구로 하시면 안 돼요. 진짜야? 네가 뭘 한다고 지금 잎사귀밖에 안 보고 있는데 <laughs> 거짓말 치지 마. 팔 떨어질 것 같아요. 가져가시라고요. 아, 이렇게까지 성의 무시하는 거 예의 아니야. 가져가라고. 필요 아니, 가져가시라고요. 다시 한번. 우리 집에 전시하라는 거예요? 뭐 우리 집은 가짜 전시회 괜찮아? 야, 진짜 웃긴다. 너네 박물관에 뭐 삐까번쩍하고 너무 고귀해가지고 감히 이딴 가짜는 하면 안 되고 뭐 우리 집은 쓰레기장이라서 이딴 가짜를 전시해도 되는 거냐? 어? 우리 집에 그럼 전시하라는 거냐고. 가져가라고. 나도 필요 없다고. 아니 진짜 웃기네. 다시는 여욱이를 믿지 않겠습니다. 진짜 이 두, 이 부엌의 이 공간에서 저 그림과 이 비석을 보면서 이 굴욕을 잊지 말자. 어떤 의미로 비석 진짜. 야, 그림 바로 아래 나도 진짜 뭐에 홀렸나봐. 이거 왜 이렇게 파란 거야? 이거 파란, 야 옛날에 파란 돌이 말이 되냐?
더
아, 귀한 내, 냄새 맞아요. 아, 이런 거 안 받는다고? 아이씨, 철수. <laughs> 잠깐만, 너 진실을 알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은근슬쩍 피해, 피해가네, 이거. 이렇게 팔면은 단서가 되는 조각 뭐 팔면 얼마 받을 수는 있나? 뭐 얼마 주긴 줘? 가짜라고 말해주지 마, 마세요. 죄송한데. <laughs> 가짜라고 말하지 마시라고요. 어? <laughs> 나 지금 화났다. <laughs> 세상이 뭔데 저 사람을 가짜다 진짜다 왜 평가하는 거죠? 다 각자 매력이 있고 다 진짜지. 왜 누군 가짜라고 그러는 건데. 어? 딱 봐도 가짜인데 이씨 진짜. 저거 이뻐서 전 일부러 샀었는데 사실 저도 그렇습니다. 솔직히 기모노가 진짜인 건 알았는데 가짜처럼 느껴져요. 아, 근데 어떻게 우리 집에 장식하고 싶은 건 파란색 비석이었는걸? 아, 파란색 비석 예쁘잖아요. 파란색으로 염색된 비석 얼마나 예뻐. 옛날에 파란 돌이 말이 되냐?